하나님의 타이밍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축복을 주셨어요. 내가 너에게 많은 땅과 많은 자손들을 주도록 할 거야. 내가 이 축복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절대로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러한 축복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요, 외삼촌 집에 도착한 야곱의 삶을 보니까요, 축복이라고 하기보다는 고통의 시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외삼촌이 야곱에게 물어봤었죠. 네가 나의 친척이긴 하지만 너를 그냥 공짜로 일하게 할 순 없어. 너 일하는 대신 무엇을 받고 싶니? 야곱이 원했던 것은요, 외삼촌의 둘째 딸 라헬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외삼촌과 제가 7년 동안 일할 테니 그 이후에 라헬을 저와 결혼시켜 주세요라는 약속을 하게 되었었죠. 야곱은 그렇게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외삼촌 밑에서 열심히 일하고 일하기 시작했어요. 자, 7년이 지나고 외삼촌에게 가서 라헬과의 결혼을 약속받았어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었죠? 야곱은 외삼촌한테 속아서요, 라헬이 아닌 라헬의 언니 레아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야곱은요, 또다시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이라는 시간을 더 일하게 되었어요. 총 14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었죠. 그러나 야곱이 보낸 14년이라는 시간은요, 결코 고통의 시간만이 아니었어요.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 주시기 위해 준비시키신 준비의 시간이었다라고 저번 시간까지 함께 배웠습니다. 준비의 시간들을 보낸 후에요, 야곱은 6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되었어요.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많은 자녀들과 많은 재산들을 모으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갈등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점점 더 부자가 되어가는 야곱을 바라보며 라반의 아들들, 외삼촌의 아들들이요, 막 시기하며 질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야곱을 바라보는 외삼촌의 시선도 곱지만은 않았어요. 얼마나 시기와 질투가 심했냐면요, 야곱이 지금 우리 아빠의 그 재산을 빼앗아서 저렇게 부자가 된 거예요 라면서 아주 나쁜 말들을 퍼뜨리면서 다녔어요. 우리 친구들, 야곱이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요? 정말 외삼촌의 재산들을 다 빼앗아서 그 빼앗은 것들로 부자가 된 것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야곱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외삼촌과 외삼촌의 아들들의 질투는요, 끊이지가 않았어요. 야곱도 지금 자기가 어떤 상황에 놓였는지, 내가 누구한테 미움을 받고 있는지를 다 알고 있었어요. 야곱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야곱이 매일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아니 나의 너무나도 가까운 내 가족들이 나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한다면요, 야곱에게 그 매일매일의 순간순간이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힘든 시간들이었을까요? 아마 야곱은 생각했을 거예요. 아, 내가 이곳에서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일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요, 야곱이 어디로 도망치려는 계획을 세웠다거나 힘들어서 너무너무 괴로워했습니다 라는 성경의 말씀은 나와 있지 않아요. 대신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기도 한데요, 창세기 31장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의 조상들이 사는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마치 하나님께서 야곱의 그 힘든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시기라도 하셨다는 듯이 너무나도 정확한 타이밍에 야곱에게 말씀해 주셨던 거였어요. 야곱, 너 지금 조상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도록 하거라. 야곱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야곱이 지금 떠나야 할 때구나라는 것도 다 아시는 분이었어요. 야곱이 떠나야 할 필요도 다 아셨던 거죠. 그래서 야곱에게, 야곱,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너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하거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야곱도 분명 지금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 마음이요, 아마 가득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후에 돌아갈 준비를 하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비록 내가 지금이 너무 고통스럽고 괴롭지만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하신 다음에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그 야곱의 모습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퀴즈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입니다.
야곱이 6년 동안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야곱이 6년 동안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 부자가 된 야곱은 누구 때문에 괴로워하게 되었나요? 부자가 된 야곱은 누구 때문에 괴로워하게 되었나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괴로워하던 야곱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괴로워하던 야곱에게 하셨던 말씀은 무엇이었나요? 우리 친구들 말씀 퀴즈 풀어보면서 말씀을 잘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지금 다른 곳으로, 지금 고향으로 돌아갈 때라는 것을요, 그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셨고 야곱은 그 말씀이 있은 이후에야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도 또한 저와 우리 부모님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타이밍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